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그때 조장풍하고서도 여기 오지 않았어요?
그렇죠.
맞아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막터뷰 네 번째입니다. 핫하시죠?
그렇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렇다더라고요. <laughs> 이상이 씨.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가 자기 소개를 저희 자막을 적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지금 바빠가지고
네. 네. 네.
받치시고,
네. 바로바로 하면 되는 건가요?
네, 여기에 윗줄엔 직업 적으시고 밑에는 이름 적으시면 돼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직업이 많으세요. 다양하게.
그런가요? 색다르게 적어야겠다. 제가 좋아하는 느낌으로. 혹시 한 장 더 있어요?
이랬던 적이 없어가지고.
한 장 더 있어요?
<laughs>
이쁘게 써요.
얼마나 이쁘게 쓰시려고.
아니요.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원하면 저희가 또 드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렵게 모신 게스트이기 때문에.
아닙니다.
네. 원래 이거 자주 쓰시는 거세요, 이거?
네. 장난칠 때, 낙서할 때,
여기 낙서를 <laughs> 하시면.
그림자처럼.
네. 네, 들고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지금 연극 조지아 맥브라이드의 전설에서 재밌게 공연하고 있는 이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MC 막감독 신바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저 그때 조장품 끝나고 뵙고 또 오랜만에.
그러니까요.
네.
항상 하나 끝나시면 저희가 또 오신다고 해가지고 특별히 이제
네.
아, 이거 상표명 나가도 되나요?
네. 어차피 이것 때문에 오신 거잖아요.
네. 조지아.
네. 맥브라이드의 전설.
바로 먹겠습니다.
네, 먹으면서 천천히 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짠이라도 할까요?
할까요?
<laughs> 벌써 한 세 번째 뵙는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레드북 때.
레드북 때 뵙고 조장품 때 뵙고 이번에 조지아까지 나름 다 여러 장르네요.
네. 네.
레드북은 뮤지컬, 그리고 드라마, 연극.
뮤지컬, 드라마, 연극.
네.
한번 보셨어요, 이거? 막터뷰?
막터뷰요? 아니, 오늘 처음.
아, 정말요?
네.
이게 4회째라. 네.
아,
굉장히 핫한 프로예요, 요즘.
막터뷰의 매력은 뭐예요?
막 하는 거죠.
아, 정말 한번 편집 없이.
네. 네, 편집 없이.
알겠습니다.
이게 되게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떤 분들께서요?
회사분들이 이제 TMI를 막 방출하신다고.
아, 너무 이게 수다쟁이라서 뭐 한번 재밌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재밌게.
이게 질문을 저희가 5개 준비했고 상희 씨가 질문 5개 가지고 오셨잖아요.
네. 네.
가위바위보 이기면 이제 제가 이기면 제 질문을 할 거고 상희 씨가 이기면 상희 씨 질문을 하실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총 5번 할 거고요.
알겠습니다. 네.
가위바위보. 오, 주먹이 되게 크시네요.
아, 좀 이 유전인데 좀 부모님이 손이 크셔가지고 손발이 좀 큰 편입니다.
네.
네.
발은 몇인데요?
발은 85에서 90 정도.
오, 왕발이시네.
네. 볼이 넓어서.
그래서 주변에 친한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발이 넓어.
요런 개그 좋아하시는.
아, 좀 다양한 개그를 좋아하죠. 네. 아, 이런 거 좋아하세요?
그렇습니까? 아, 각자만의 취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네.
그럼 가위바위보부터 해볼까요?
네.
네, 취향 이제 존중을 해드려요.
알겠습니다. 네.
네, 앞에 보고 가위바위보를 저희 카메라로 <laughs> 찍고 있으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제가 가위바위보를 되게 못하거든요.
졌다. 근데 이기셨네요.
저보다 더 못하시는 분을 드디어 발견. 저희가 이제 되게 한때 작년이었나? 되게 유명했던 게 있잖아요. 상희 씨 그 영상 올리셨던 것 중에 라라랜드.
아, 오!
그래서 봤죠.
오, 네.
아유, 제가 또
감사합니다. 네.
TMI 많이 알고 있어요, 제가.
아, 네. 감사합니다.
엑스재팬 좋아하는 것도 알고.
오, 기억 잘하시네요.
아유, 물고기 잘 지내요?
오, 요즘에 좀 날이 추워서 애들이 활동량이 많이 적어졌어요.
네. 아, 정말요?
네.
좀 따뜻하게 해주시지.
아, 그래서 히터 넣어줬어요. 이 수중 히터. 이렇게 길다란 건데 용품이 잘 나옵니다.
그런 것도 있나요?
네.
좀.
그냥 뭐 저렴한 걸로다가. <laughs>
네, 그 라라랜드 그때 영상을 보면서 제가 느꼈던 건데, 와, 이 피지컬이 굉장하셔가지고 이번 질문을 넣었거든요.
네. 네.
네, 썸네일에 유난히
이상희 씨 팔 길이는, 이거 아십니까? 인체의 신비 뭐 예전에 그 과학 시간에 배웠던 건데 팔 길이는 본인의 신장이다.
네.
그래서 아마 내 팔의 길이는 제 키와 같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근데 그 썸네일에 유난히 팔이 엄청 길게 나왔거든요.
어떤 썸네일이었죠?
그 라라랜드에서 팔 이렇게 쫙 뻗.
아, 요 피는 요 장면에, 제가 뭐 재어본 적은 없지만 제 팔 길이는 아마 제 키와 같은 183일 것이다 예측해 봅니다.
네. 키가 183.
예, 저는 183입니다.
오늘 키의 비밀을 또.
알겠습니다. 바로 재나요?
저 줄자리 또 가져가거든요.
서도 돼요?
써도 돼요?
그 여기서 이렇게.
그 끝을 한번 잡아주시면.
이렇게 봐야 더 잘 보이는 거 아니에요?
네, 여기 일단.
어떻게, <laughs> 자, 어떻게, 자, 그러면은 제가 여기를 잡고 있을게요.
<laughs> 제가 해드릴게요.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오늘 예상해 못했네. 네. 네, 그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잡았어요. 너무 길게 나와야 되니까.
아유, 그렇게 확실하게 봐야겠네.
됐어요.
네네네. 팔이 엄청 기신데. 여기까지 150이고.
아, 줄이 짧아요?
네, 거기까지 한번 펴주세요. 네, 여기 150? 네, 이제 주시겠어요? 여기서부터 또 재면 되니까. 계속 그러고 계시면 됩니다.
이런 인터뷰는 처음이에요. 팔 길이를 재는, 몇이에요?
오, 185.
185?
네. 키 크셨나?
185예요. 네. 근데 이거 많은 좀 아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거 본인 신장, 아, 이거 키랑 같은 거, 신장이.
네.
그렇습니다.
키를 이제 앞으로 185라고 하셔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너가 어떻게 185야 이러면 팔길이를 쟀어?
나 185야. 근데 뭐 지금 현재의 키도 만족하고 있습니다.
<laughs> 부럽습니다.
다음 가위바위보 할까요?
진행 빠르시네요.
<laughs> 아니, 뭐 왜냐면은 아니요, 다른 건 없는데 제 질문이 궁금해가지고 저희 쪽 질문도.
<laughs> 오늘 어떻게 빨리 가셔야 돼요? 아, 네. 그럼 가위바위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아, 파란색이, 아,
저죠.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앞으로의 연기해보고픈 장르나 캐릭터는? 예전에 인터뷰했었을 때는 뭐 사극이나 장르물에 대해서 말했었는데 최근에 제가 포드 V 페라리라는 영화를 봤는데 와, 거기서 그 막 어떤 그 약간의 액션물이랄까, 물론 약간 자동차가 나오고 레이싱의 영화였지만 그런데 약간 되게 박진감 넘치는 좀 액션 느낌이 좀 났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약간 어떤 카리스마, 약간 눈빛으로 막 제압하는 그런, 예, 약간 그런 거.
음, 맷 데이먼 같은?
그러니까 물론 뭐 예전에 조장풍의 양태수도 물론 막 뭐 약에 취한 듯한 눈빛 뭐 이런 것도 있었지만 그런 눈빛 말고 약간은 약간 하지 마.
정상적인데?
약간 뭔가 모르겠어요. 막 어떤 뭔가 약간 뭐 약간 그런 거?
저 뭐 하셨어요?
그런 거 하면 재밌지 않을까?
아, 그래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그 영화를 최근에 보셨나 봐요?
저는 그냥 단순히 그냥 레이싱 영화인 줄 알고 그 공연하러 가기 전에 시간이 떠서 보러 갔었는데 정말 그런 단순한 영화가 아니었어요.
네. 네. 네.
정말 그 어떤 레이싱의 역사, 포드와 페라리의 그 역사, 그리고 거기에 있었던 사건들을 아주 드라마로 잘 푼 간만에 재밌게 본 영화였습니다.
음, 음. 어느 영화관을 가면 상희 씨를 볼 수 있나요?
저요?
네.
극장 가기 전에 봤으니까 뭐 대학로 근처?
대학로 근처 영화관 팬분들, 네, 마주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뭐 같이 보면 뭐 감상평 뭐 그렇습니다.
<laughs> 같이 보통 얼굴 가리고 다니세요?
아니요, 저는 잘 안 가리고 다녀요.
전혀 안 가리고 다니세요?
뭐 굳이 뭐 일단 크게 알아보시는 분도 없고 그거를 사실 그렇게 크게 의식하는 <laughs> 스타일이 아니라서 그렇습니다.
아, 정말요? 음.
네.
그럼 보통 이제 좀 불편할 법도 한데 그래도 이렇게 만화 캐릭터 닮으셨잖아요, 저번에.
아, 뭐였죠?
알라딘이
아니야, 알라딘 말고 그 왕자였는데 눈썹 이렇게 된, 지금 여기 왠지 나갈 것 같은데, 그죠?
뭐지? 네, 왕자였는데. 네. 네. 아니, 편집을 안 했어, 저희가.
<laughs> 여기, 그죠?
<laughs> 나가진 않고. 네.
여기 그 맞아요.
궁금하신 분은 나가서 하세요. 다시 찾아보시면 됩니다.
맞아요.
네.
여긴가요? 여튼 뭐 근데 뭐 의식하지 않아요. 뭐 알아보시면 너무 감사하신 거고, 그래서 뭐 중간에 뭐 사인도 해드리고 뭐 알아봐 주시면 사실 감사하죠.
음.
아, 내가 또 이렇게 또 인지도도 생겼구나 싶어서 뭐 크게 의식하지 않는 편입니다.
음. 그리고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항상 뵐 때마다 되게 다양한 분야의 장르의 연기를 하셔가지고, 근데 그런 분이 사실 없잖아요.
근데 요즘에 어쨌든 예전에 비해서 이제 무대에서 활동하는 배우들이 이제 매체 쪽에서 조금 더 두각이 나타나고 있잖아요.
음.
근데 그런 분들 보면은 사실 저는 그렇게 막 어색하지 않거든요. 왜냐면 그분들은 무대에서 워낙 뭐 이 역할 저 역할 막 완전하게 변신하셨던 분들이라서 저도 뭐 뭐 연기라는 이 직업 배우는 뭐 그게 당연한 거니까 저도 뭐 막 별다르게 생각하고 있진 않아요, 사실.
음. 음.
네, 그렇습니다.
그럼 동백꽃, 뭐 수수의 뭐 조장풍, 뭐 되게 드라마를 하시다가 갑자기 또 이번에 드라마 끝나고 바로 연극을 하셔서 오, 배우님의 그 다음은 예측할 수가 없구나를 네, 되게 많이 느꼈거든요.
아, 맞아요. 또 다시 좀 장르가 바뀌었는데 특히나 이번 작품 같은 경우에는 대본 처음 읽었을 때 너무 재미있었어요.
네.
그냥 엘비스 프레슬리 모창하던 가수가 이제 우연한 계기로 드랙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내용인데 대본 읽고서 아, 있습니까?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또 지인이 있어가지고 네, 여기서 편집을 할게요.
그럼
네, 다음 가위바위보로 바로 하겠습니다.
네.
가위바위보. 어떻게 이렇게 못하지? 네. 네.
3KC 중 내가 이건 독보적이다 생각하는 건 파워, 힘. 그 다른 KC들에 비해서 뭐 운동하는 것도 워낙 좋아하고 춤출 때 또 춤추는 걸 워낙 좋아해서 저희가 극 중에 이제 약간 그 털기춤이 있는데 정말 무대가 떠나가라 열심히 털고 있고 그런 어떤 파워 측면에서는 조금 다른 KC들보다 좀 세지 않을까 생각하고, 다른 면은 좀 기타, 이렇게 기타 연주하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 네, 또 극 중에 또 마침 기타 치는 장면이 있어서 또 그게 또 대본 읽을 때 또 많이 혹했어요.
음. 아우. 음. 아, 역시. 네. 원래 좋아하시니까.
아, 내가 또 좋아하는 기타 치면 즐겁겠구나 해서 그런 점들, 그리고 다른 어떤 캐릭터적인 측면에서는 다른 캐릭터들보다 조금 좀 순하고 약간 아내를 위한 어떤 그런 모습들이 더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뭐 여보를 부르는 것들이나 좀 뭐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되게 말을 연기하듯이 하시네요.
부자연스러워요?
되게 자연스럽게 연기를 자연스럽게 잘하시니까.
그런가요? 살짝 불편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럼 불편해지시고 이렇게 몸이 굳으니까 털기 잠깐 보여줄 수 있어요?
그럼 이거는 진짜 살짝 보여드릴게요.
네. 앉아서 한번 털.
왜냐면은 이건 또 공연을 보셔야 되니까 살짝만, 진짜 살짝.
그렇죠. 네. 살짝. 네. 아.
진동 머리 흔들리는 거 보였죠? 찰랑.
아.
<laughs>
기가 막힌 털기였습니다. 아.
민망해요. 민망해요.
저도 여기 앉을 때마다 되게 민망해.
민망해요.
<laughs> 우리 같이 민망해 하면서.
네.
예. 그 KC 세 분을 딱 보니까 이렇게 제가 또 조사를 이렇게 해봤거든요.
네. 네.
되게 세 분 다 되게 유명한 학교 연기로 다른 학교를 또 이렇게 나온.
색깔이 완전 다르네요.
예. 자존심 싸움 이런.
학교로 밝혀도 되나요, 이거?
뭐
크게 상관없나요? 박은석 배우 서울예대, 강영석 배우 중앙대, 이상희 배우 한국예술종합학교.
되게 연기로 딱 유명한 학교들이잖아요. 스타일도 워낙 다른 학교고. 그런 캐스트는 좀 신기한 것 같아요.
현장은 달라요. 학교는 학교일 뿐 배움의 장소이지 현장은 다릅니다. 뼈저리게 배우고 있습니다.
이제 또 이제 입시 시즌이잖아요.
아, 맞아요. 이제 다 수시 끝났더라고요. 이제 정시하고 있는데
네. 네.
어떻게 입시생분들에게요?
네. 현장은 다르다.
입시 정시까지 끈을 놓지 마시고 원하는 바가 있으면 꼭 이루시고 현장은 다릅니다.
<laughs> 현장에서 많이 배우셨나 봐요, 그죠?
아, 이게 <clears throat> 혼나기도 많이 혼나고 어쨌든 그 현장은 어떤 굉장히 또 굉장히 스피드하고 되게 촉박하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어떤 순발력이라든지 그런 것 좀 우연한 상황에 좀 맞게 좀 유연해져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네. 음. 음. 음.
저도 그렇게 유연하진 않은데 좀 그런 것들을 많이 배웠어요. 지금 인터뷰 같은 경우에도 이런 것도 굉장히 현장이라고 생각하는데 팔 길이를 잴 줄 어떻게 알았겠어요, 오늘.
그렇죠. 그렇죠.
이런 거에 항상 맞아요.
즐겁지 않아요.
정말 처음이었어요. 팔 길이 재는 거는. 와.
아니, 뭐 박강현 배우는 엄지손가락 길이 재고 왔고.
박강현 배우요? 아, 그 형도 고생이 많네요. 그 형도 <laughs> 형, 현장은 다르지? 아, 박강현 배우 같은 경우에는 같이 이제 군대를 같이 나왔었는데 맞아요.
그렇죠. 예.
아, 요즘 너무 승승장구하고 있어서.
신발도 벗고 왔어요.
형이요?
예.
정말 고생이 많구나.
양말은 무슨 색인지 모르시고 다양한 모습을 한번 가시면서 찾아보세요.
<laughs> 한번 보겠습니다.
예. 아, 되게 뻔뻔해지셨더라고요.
아, 웃겨라. 아, 그래요?
예.
아, 근데 그 형은 딱 처음 봤을 때는 되게 조금 막 낯가리는 것 같이 보여도 군대 있을 때부터 항상 좀 이 뚝심이 있었어요.
예.
하고 싶은 말 막 하고 막.
나긋나긋하게 하잖아요.
맞아요. 개그도 그래요.
예. 맞아, 맞아.
개그도 툭툭 하는데 사실 성공률이 그렇게 좋진 않다고 생각하는데 뭐 툭툭 그래도 뭐 곧이곧대로 하더라고요.
어. 그렇게 이제 밀고 나가서 요즘 빡 이렇게.
맞아요. 원체 노래를 너무 잘하고 다 잘하는 형이었기 때문에.
화이팅.
네, 그럼 이제 가위바위보를 세 번째 가위바위보.
넘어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저드린 거예요.
예, 그죠? 약간 방금은 살짝, 예, 살짝 방금
빠만 내시느라고. 네. 네, 그리고 이제 연말이니까 요런 것도 하나.
현실적으로 스스로에게 다짐하는 새해 목표와 소망. 올 한 해 뭐 촬영도 하고 무대 서면서 좀 저도 입시생 같은 기분이었어요. 이게
음,
저도 어쨌든 서른이라는 아무 어린 나이지만 서른이라는 나이를 앞두고서 아, 내가 이제 진짜 어른인가? 아직 사실 좀 더 놀고 싶기도 하고 약간 그런데
음,
약간 새롭게 무언가를 더 준비하고 다짐해야겠다. 조금 뭔가 대입을 앞둔 입시생의 마음이었어. 내가 지금 하고 있던 연기 물론 되게 일도 계속 하고 하고 있는데 중간중간에 그 불안함이 더 생겼어요. 왜냐하면 오히려 몰랐을 때가 마음 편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오히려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현장이나 막 이것저것들을 알게 되면서 어떤 뭐 불안감도 사실 생기고, 맞아요.
아, 겁이 많아요.
오히려 알게 돼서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하는 한 해가 됐는데 내년에는 조금 더 안정적이고 좀 이제 좀 어른으로서 좀 앞으로 배우 생활을 해야겠다.
음,
조금 더 현명하게 살아야겠다.
음,
그런 소망을 해봅니다.
조금 더 현명하게.
네.
알겠습니다. 또 가위바위보. 이번에 뭐 내실까요? 한번 져주세요.
오케이. 저 주먹 낼게요.
알겠습니다.
네.
가위바위보. 나쁜 사람.
현명함을 기르자.
아,
<laughs>
네. 괜찮아요.
네.
아,
올해를 돌이켰을 때 제일 잘한 것. 아, 방금 질문이랑 좀 비슷한데 잘한 것? 운동한 것.
오,
뭐 예전부터 운동을 되게 좋아했는데 작년 말부터 해서 올해 좀 운동을 열심히 했었어요.
네.
근데 확실히 기초 체력이 좋아졌어요.
음,
그래서 어쨌든 뭐 불규칙적인 일, 뭐 현장 일이나 연습 때 좀 덜 지치고 확실히, 그리고 이 기초 대사량이 늘어나니까 뭐 사실 배역에 맞춰서 뭐 다이어트나 어떤 살을 유지하는 것, 체중을 유지하는 것도 조금 많이 좀 수월해졌어요, 사실.
음, 음.
네, 그렇습니다.
그 현장이 아무래도 어느 현장이 제일 힘들어요? 드라마, 뭐 뮤지컬, 연극. 육체적으로 그냥 힘든 거?
육체적으로 힘든 거는 무대 연습, 연극이 왜냐면은 아무래도 이 활동량이 더 많으니까, 그리고 뭐 다른 카메라 앞에서 연기하는 것들은 어떤 그 실제 그 현장에 가고 오고 뭐 이동 시간이나 대기하고 있는 시간, 근데 그거는 당연한 거예요.
음, 음, 음. 대기하고,
왜냐면은 뭐 불규칙한 것도 뭐 갑자기 뭐 지나가는 비행기가 언제 올지도 모르는데 거기 오면은 막 음향도 틀려지게 되고 해서 뭐 그런 것들이 더 유연해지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운동한 것을 잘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되게 바쁘실 텐데 운동도 꼬박꼬박 하셨나요?
뭐 헬스장도 다니고 근데 집에서 그냥 네, 그냥 그리고 집에 근처 뭐 산도 걸어 다니면서 그냥 슬렁슬렁.
홈트레이닝. 음, 슬렁슬렁 운동이 아니잖아요.
작은 게 커져요. 작은 게 커져요.
제가 그 깨달음을 몰라서 이렇게 됐네요.
네, 맞아요. 작은 게 커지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아니, 되게 뭐 다른 뭐 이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막 뭐 토익 공부를 하고 이렇게 뭐 되게 자기 개발하듯이 이 배우라는 직업은 어쨌든 몸이 변화하고 신체가 변화하고 막 마인드가 변하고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게을리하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을 좀 책임 의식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렇습니다.
저희 질문이 다 끝났어요.
살짝 조금 애매한데 이거 보통 몇 분 나가요?
저희 보통 한 20분? 30분?
지금 몇 분 됐어요?
지금 몇 분 지났나요?
30분 됐어요?
아, 벌써?
아, 뭐 아쉬우니까 딱 하나만 딱 하고.
아쉬우니까 그냥 저희가 준비한 거 한번 보실래요?
네, 맞아요. 네.
네.
한 문장 대답하기.
네. 둘 중에 하나 골라주시면 돼요.
네. 이상이 있습니다. 없습니다. 다.
이상이 있습니다. 이상이 없습니다. 둘 중에 좀 더 땡기시는 거? 이상이 있습니다. 이상이 없습니다.
이상이 있습니다.
이상이 있습니다.
네. 이게 뭐예요?
이상이 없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무런 이상이 없어야지.
이게 무슨 소리예요?
말장난이죠.
<clears throat>
네. 이번에 그 동백꽃에서 야구 코치 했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질문을 이제 해가지고 드라마 끝나고 뭐 인터뷰도 많이 하셨을 텐데 저희 좀 색다르게
네. 죄송합니다.
야구 코치였으니까 이제 야구르트 빨리 마시기.
야구르트 빨리 마시기 하겠습니다.
어, 정말요?
어디 있습니까?
여기요.
진짜. 제가 예전에 빨리 말하겠습니다. 대학교 축제 때 야구르트 빨리 마시기 대회가 있었어요.
저랑 한번 하셔야 돼요.
네.
저랑 빨리 마시기 대회에서
수상은 못했지만 그래도 상위권에 있었었는데.
제가 또 그렇게 마시면 재미없어서 또 빨대를 좀 고난이도.
이거 뭐 내기인데 뭐 안 걸어요?
어, 내기 끝나고 뭐 커피?
뭐 커피? 좋아요.
개인 카드로? 진짜?
해요.
진짜?
해요.
여기 여기 여기.
빨리 해요. 시간 없으니까.
네.
자.
입을 왜 대고 있어요? <laughs> 아유, 가위바위보부터 되게 나쁜 사람이네. 자, 시작해주세요.
저쪽에서 준비 시작해주세요.
준비, 시작.
네, 끝났습니다. 몇 초?
23초.
23초.
아, 왜 포기했어요?
이게 편집을 안 해서 뱉을 수가 없어요, 지금. <laughs> 아니, 옆에서 이게 방송 보시면 알겠지만 마이크가 여기 있거든요? 꼴딱꼴딱 소리가 <laughs> 제 귀를 때려 박아서 <laughs> 참을 수가 없었어.
ASMR, ASMR.
엄청 엄청 열심히. 지는 거 되게 싫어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저 지는 건 잘 인정해요. 근데 약간 최선을 다 안 한 건 조금 약간.
아, 멋있습니다. 그리고 또 준비한 게
이상희 삼행시. 아, 하면 진짜 못하는데.
2, 2,
이상희.
3,
상희야.
2.
이상희!
네, 다음은 네. 더 긴장되는 순간. 카메라 앞일까요? 관객분들 앞일까요?
관계가.
관객 앞.
네.
아무래도 라이브다 보니까.
네, 같이 있으니까 이게 다 느껴져요.
호흡이.
네.
그리고 네, 준비하신 거 마지막 질문 해볼까요?
케이씨처럼 임포스테이너가 따라하고 직업이라면 싶은 사람, 직업이라면 따라하고 싶은 사람은
없습니까?
없어요.
<laughs> 없답니다.
없습니다. 나로서 살겠어요. 이상희로서. 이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습니다.
삼행시도 그렇게 본인의 이름을.
이상이 여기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끝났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시간 좀 빨리 간 것 같아요.
오, 되게 빨리 간 것 같아요.
네, 되게 빨리 간 것 맞아요.
30분인데 제가 나가서 이제 커피 사드려야 되는데 진짜 진짜.
네. 네, 진짜 해야 돼.
네, 알겠습니다. 어떤 거 드세요? 좀 싼 거 드시지?
저는 뭐 아메리카노, 네, 따뜻한 걸로 해서.
아메리카노. 아, 감사합니다.
네.
샷 추가 안 하시죠?
안 할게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네, 한마디.
네. 이제 곧 2020년이 다가옵니다. 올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내년에 더 행복하시길 빌겠습니다. 저는 연극 조지아 맥브라이드의 전설 내년까지 하니까 많이 보러 와주시고요. 앞으로 이상희의 행보 많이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끝났습니다.
막터뷰!
<laughs> 아니 근데 요구르트 맛.
나는 팔이 길다. <laughs>